의로운 영혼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운 여름인데 힘드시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 아무리 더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정말 사랑하는 내 짝이 옆에 있으면 덥고 힘든 것 문제되지 않습니다. 내 짝만 옆에 있으면 숲속의 깊은 산골짜기 호랑이가 드글드글 거려도 내 짝만 옆에 있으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니 내 짝은 얼마나 내 인생의 동반자로서 좋은 사람입니까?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모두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다 똑같이 태어납니다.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의로운 창조주가 영혼을 창조하고 창조하고 나서 음양의 조화를 설명하고 창조된 의로운 영혼은 창조주가 질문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음양의 조화를 설명했고 그러니 너는 음을 선택했을래 양을 선택할래? 그래서 각자 의로운 영혼은 스스로 자신의 음과 양을 선택을 합니다. 음을 선택하게 되면 창조주는 양을 점지해주고 양을 선택하게 되면 음을 점지해줍니다. 창조주는 자신이 창조한 의로운 영혼이 이 의로운 영혼의 세계를 지나서 육신의 세계를 지나서 다시 무탈하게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짝을 맺어줄 때는 의로운 영혼을 창조한 사람만이 그 영혼의 성격을 아니까 그 영혼을 잘 돌봐줄 수 있는 짝을 만들어줍니다. 그게 바로 천생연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의로운 영혼 세계에서 180도의 여정을 거쳐서 부모 밑에서 태어납니다. 부모 밑에 태어나서 뭘 해야 될까요? 공부해야 될까요? 공부 잘해야 될까요? 오직 공부만? 과연 그럴까요? 공부가 전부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단순하지가 않거든요. 공부 잘하면 100살까지 잘 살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볼 수 없습니다. 매우 중요한 것은 영혼의 세계와 육신의 세계와 그리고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서 다시 의로운 영혼으로 가는 그 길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창조된 의로운 영혼 끝까지는 마이너스 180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플러스 180도, 절대치 360도입니다. 사실 마이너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밑에서 붙였지 똑같으니까요. 그래서 둥그런 360도 길을 걷는 것이 인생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의로운 영혼의 그 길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영혼의 길을 의로운 영혼의 세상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벗어나 버리면 의로운 영혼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의로운 영혼의 세상을 할 때 매우 중요한 것은 아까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창조주가 한 영혼을 창조해 놓고 음양의 조화를 설명해 놓고 음을 선택을 양을 선택할 때 선택치에 대해 다른 축을 정해 주었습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반드시 둘이 만나서 안전하게 다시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오라는 간절함이며 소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조선시대는 양반가가 있었습니다. 양반의 딸이 어쩔 수 없이 양반이 아닌 곳에 이사갈 때 양반가의 어머니는 전전긍긍합니다. 그중 가장 소중하게 생각한 것은 마치 창조주가 창조된 영혼의 역할처럼 양반가의 어머니는 그 딸이 잘 인생에 견뎌서 훌륭한 그 가문의 여왕자리를 차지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여기 여왕이라는 이야기도 나왔네요. 조금 낮추면 이야기할게요. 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육신을 거쳐서 다시 의로운 영혼의 세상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어떤 영혼이 이 육신의 세상으로 왔을 때 어디를 지향해서 살겠습니까? 그것을 바로 창조주가 의로운 영혼을 창조하고 나서 음양의 조화를 설명하고 나와서 그 지향점을 알려준 겁니다. 그 지향점은 바로 천생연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인간은 이렇게 의로운 영혼의 세상을 거쳐서 천생연분을 만나서 그 짝을 데리고 의로운 영혼의 세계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과연 천생연분을 만나게 하는 것이 대충대충일까요? 아니면 우연일까요? 이 세상에서 자기 짝을 만나는 것은 절대적입니다. 필연이고 절대적인 천생연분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주가 혹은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첫 번째 만날 때 대충 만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첫 번째 만남은 우주하고 그리고 창조주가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아직 부모 밑에 있는 그 어린 영혼이 자기 짝을 찾기는 그렇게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주와 의로운 영혼은 그 영혼이 창조돼서 그 부모 밑에 태어나서 성장하는 것을 항상 보면서 그리고 또 만나야 될 사람 항상 조율하면서 그렇게 전전긍긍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사실이 절대적인 어떤 룰이라고 하면, 그러면 부모 밑에 있는 의로운 영혼에서 창조된 의로운 영혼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매우 중요한 사실입니다. 좋은 인성, 그리고 자기의 천생연분이 자기를 절대로 차지 않도록 완전히 지킬 수 있는, 천생연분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 필살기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 필살기는 음식을 잘할 수도 있고 좋은 얼굴일 수 있고 그리고 자기의 천생연분이 처한 것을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천생연분 필요할 수 있는 필요한 어떤 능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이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그러잖아. 인생 전체를 살아갈 때 부모 밑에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천생연분을 만나는 걸 준비하는 겁니다. 이 조선시대는 그 시집 가기 전에 혼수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 혼수라는 게 자동으로 나오지 않으니까 어머니가 다 이불도 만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교수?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자기가 그 천생연분을 만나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그 아내로서 뭐랄까요, 현모양처가 되는 아내로 되게 살기 위해서 연습을 합니다. 준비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혼하게 됩니다. 조선시대는 결혼할 때까지는 친정 부모가 혼신을 다하지만 결혼한 순간은 이제 그 여자는 시댁의 귀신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완전히 떠나보내는 거예요. 이제 한 여인의 스스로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천생연분은 정해져 있고 배필은 정해져 있고 그 배필과 함께 살아야 되고 그 배필이 필요한 니즈를 충족시켜줘야 돼요. 한 인생이 남자든 여자든 이 세상 살아남기에는 절대 녹록하지 않습니다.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니 아예 쉽게 살 생각, 편하게 살 생각은 아예 버려야 됩니다. 조선시대는 친정어머니가 자기 오빠의 아내에게 그랬듯이 딸인 자기도 시집을 가서 시댁의 시부모가 자기에게 그럴 겁니다. 그걸 알았습니다. 왜 조선시대는 여자 여자끼리 그렇게 해야 됐을까요? 조선시대는 솔직히 남자들이 남성 중심 사회였었고 또 여자들이 남자를 선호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는 여자들에게 우상일 뿐이지 살아갈 때 도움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자들끼리 똘똘 뭉치는 거죠. 똘똘 뭉치는 방법이 바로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정말로 완벽하게 가르치려고 할 겁니다. 자, 양반가를 생각해 봅시다. 조선시대. 조선시대 양반가는 왕으로부터 토지를 물려받았습니다. 그 토지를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그 농사에 진두지휘한 것은 남자는 안 합니다. 남자는 관리가 돼서 나가거나 남자는 성리학에 근간하기 위해서 성인 군자적 그런 지위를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안주인 역할은 여자의 몫입니다.
그래서 양반가의 그 토지를 가진 양반가는 종들이 있었습니다. 안쪽에 종과 바깥쪽에 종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은 바로 종이란 개념이지만 현대사회로 말하면 기업의 직원들입니다. 그 직원들을 다룰 수 있는 CEO 역할을 바로 여자가 했던 것입니다. 그 여자는 강력한 교육을 받고 그 가문을 지켜내는 안주인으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너무 길어졌습니다. 천생연분을 가다가 그래 빠졌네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하도 쉽게 살려고 하고 편하게 살려고 하기 때문에 그 편안한 모든 인생이 편안하지 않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잠시 흘렀습니다. 그러니 한 여자가 이제 부모 밑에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천생연분인 자기의 짝과 결혼하게 됩니다. 첫 번째 결혼한 짝은 천생연분입니다. 우주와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거짓으로 실수로는 절대 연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참입니다. 자, 이제 우주와 의로운 영혼의 세상 역할은 끝났습니다. 천생연분과 함께 살 순간부터 이제 그 삶은 당사자의 몫입니다. 우주도 아니고 의로운 영혼의 세상도 아니고 이 육신의 부모 세상 영역도 아닙니다. 천생연분을 지키고 못 지키고 하는 것은 바로 본인들의 몫입니다. 정말 정말 부모 밑에 클 때는 이 천생연분과 함께 살 수 있는 정말로 좋은 인생을 스스로 만들어야 되고, 절대적으로 자기 짝이 자기를 차지 않을 수 있는, 짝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 무엇 필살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인생은 그래서 빈틈이 없습니다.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 단련시켜야 되고, 자기 자신을 좋은 인간으로 만들어야 되고, 자기 자신에게 필살기를 만들어야 되고, 자기 자신과 함께 사는 사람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니즈에 충족시킨다는 뭡니까? 소비자에게 니즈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소비자의 니즈에 충족시키는 좋은 상품이 되는 겁니다. 자기 짝은 자기 짝이 필요한 니즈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알 수 없습니다. 자기가 만나서 짝이 좋은 인성을 가진 사람인지 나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짝이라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 불투명한, 불분명한 이 천생연분과 함께 살기 위해서는 확실한 자기 자신의 좋은 인성과 자기 자신의 자기의 불투성한 자기의 짝이 니즈에 필요할 수 있는 스스로 자기가 만들면 됩니다. 그러게 되면 결혼해서 살 때 자기 짝이 필요하니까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이 좋으니까 자기 짝도 좋아할 겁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나와 짝의 관계입니다. 그럼 나는 항상 주인이고 나는 항상 의로운 영혼입니다. 잘 모릅니다. 내 짝이, 내게 정해준 짝이 의로운 영혼인지 어떤 놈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의로운 영혼이고 나는 주인입니다. 그래서 결혼하게 되면 나는 주인이고 나는 의로운 영혼이고 좋은 인성을 가지고 있고 내 짝이 필요한 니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의 짝은 나와 함께 즐거운 인생을 살 겁니다. 이 길만이 인생길에서 혼자 살지 않고 죽을 때까지 둘이 살 수 있는 길이 될 겁니다. 누군가는 늘 잡아줘야 됩니다. 둘이 있으면 하나는 주인이고 하나는 손님입니다. 절대적입니다. 혼자 있을 때야 손님으로 살든 주인으로 살든 관계없지만 둘이 함께 살게 되면, 천생연분 살게 되면 주인이 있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주인은 내가 돼야 됩니다. 주인은 속일 끓습니다. 주인은 그 짝을 늘 잡아서 불퉁퉁하지만 나처럼 의로운 영혼이 되게끔 도와야 되고 가르쳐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참아줘야 됩니다. 그게 천생연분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이혼하지 않고 이 힘든 세상을 혼자 살지 않고 둘이 끝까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인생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인생길을 쉬운 길을 택하려 하지 마십시오. 지금 음을 선택한 여러분, 조선시대 여자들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50, 61살 때 음을 선택한 사람들은 그들의 어머니가 힘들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힘들지 않겠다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치는 나타났습니다. 둘이서 함께 살 수 있는 확률이 50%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것은 조선시대 여자들, 조선시대 음을 선택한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을까. 그러나 함께 갔습니다. 지금 우리의 그 음을 선택한 사람들은 자기 엄마가 그랬다 해서 그런 길을 가지 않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제가 퇴직하고 나서 일반 학원 다니면서 밖에 가서 밥을 먹어보고 세상 사람들을 접해봤는데 바로 그겁니다. 자기 엄마의 그 고통, 고난함을 알아서 결혼하고 나서 바로 남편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남편하고 살지 않더라. 그게 어떤 식당의 주인이 그렇습니다. 천생연분은 지켜야 합니다. 조선시대는 음양의 조화 지켜지는 유교적 국가였고 남성 중심의 국가였습니다. 그때 남자가 잘해서 그 가정이 유지됐을까요? 어떠한 대상 힘 있는 사람 중심 되지 않습니다. 남성 중심에 차였으면 그 밑에 여성, 음적인 음이 지켜냈던 것입니다. 음이 자신의 천생연분을 지켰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은 자신의 배로 자신의 새끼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고단함을 참으면서 자신의 자식을 키웠습니다. 천생연분에서 주인은 바로 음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음은 이 세상에서 가볍게 얼굴 좋다고 해서 화장하고 놀러 다니는 게 아닙니다. 부모 밑에 있을 때 아까 말했듯이 좋은 자기 짝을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리고 필살기, 자기 짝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필살기를 부모 밑에서 배우고 단련하고 숙달시켜야 됩니다.
그것만이 인생길을 원만하게 끝까지 둘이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천생연분 지켜야 합니다. 부부는 수비수예요. 두 부부가 만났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가 돼서 0이 됩니다. N과 S의 자석이 있어요. 딱 달라붙습니다. 두 부부가 달라붙어 있어야 100% 수비를 통해서 누구도 두 부부 사이를 근접해서 부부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습니다. 빠뜨리지 못합니다. 그게 천생연분을 지키는 길입니다. 천생연분을 지키는 길은 우리 주역에서, 조선시대 유교 경전의 주역에서 음과 양일 때 음은 안쪽을 지키는 겁니다. 안방 주인입니다. 양은 사랑방 주인입니다. 바깥 양반입니다. 우리가 그 분자구조에서 안쪽에 음이 있고 바깥에 양이 있습니다. 음을 향해 돕니다. 음은 늘 가운데 중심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천생연분은 바로 그 중심을 잡아줘야 돼요. 이 중심을 잡아 돌게 되면, 음이 양이 돌게 되면 잘못하면 원심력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냥 구심력으로 그 음자리를 돌고 있는 그 양을 잡아주는 겁니다. 강력한 힘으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우리 지구 내에서는 지구 속의 핵이 강력한 힘으로 절대로 하늘로 날아가지 않게 합니다. 딱 잡아줍니다. 우리가 둘이서 사는 천생연분은 음이 가운데를 잘 잡으면서 양을 강력하게 끌어당기면서 어디로 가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이게 천생연분이 지키는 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인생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왜 어린아이가 태어났을 때 와 웁니까? 바로 인생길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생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이 고난의 길을 참고 인내하고 자기 스스로 자기 할 수 있는 걸 해주고 내주어야만이 되지, 자기는 개판이면서 남이 잘해주라고 한다는 것은 무책임하면서 그 인생은 절대적으로 둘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인생길은 둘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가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돼서 그 삶의 인생길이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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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의로운 영혼으로, 그게 오빗이라고 합니다. 궤도예요. 태어나기 전에서 의로운 영혼에서 태어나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제로가 된 둘이서 함께 깍돼서 다시 죽어가는 겁니다. 죽은 다음은 또 의로운 영혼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의로운 영혼의 길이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한, 음과 양이 연결한 부부입니다. 천생연분입니다. 천생연분은 0000입니다. 족적이. 매우 순수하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입니다. 그곳이 부부 사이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이야기 구역에 나옵니다. 부부 사이에 하나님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부 사이에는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함이 있습니다. 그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함은 그곳이 텅 빈 곳입니다. 부부 사이. 그곳에서는 텅 빈 그곳에서는 바로 창조적 지식입니다. 그 창조적 지식은 두 부부가 천생연분을 지킬 때 늘 함께하고 도와주고 참사랑하라는 끊임없는 지식이 나옵니다. 부부가 그 지식을 느끼고 깨닫고 그리고 덕과 복을 쌓으면서 갑니다. 부부 호는 창조적 지식을 무한대로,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를 무한대로 삽니다. 그 창조적 지식은 의로운 영혼으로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가서 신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고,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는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000으로 갈 수 있는 오비스 에너지일 수 있고, 그리고 죽어서는 이 세상의 후손들에게 복을 내려줄 수 있는 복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천생연분의 길입니다. 그게 의로운 영혼의 세상의 길입니다. 그래야만이 이 세상을 둘이서 끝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